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깊은 여운을 남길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인생에 얽히고 풀리는 운명 속에서 상처와 성장을 경험한 두 사람, 윤석환과 한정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여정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아픔을 넘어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황혼의 갈림길, 얽힌 운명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황혼의 갈림길, 얽힌 운명. 65세 윤석환은 은퇴 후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혼 후 오랜 시간 혼자였던 그는 어느 날 친구의 소개로 한정미를 만났습니다. 그녀 역시 이혼 후 홀로 살아왔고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석환 씨, 우리에게 이런 기회가 온 게 참 감사해요.
한정미는 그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정미 씨. 이렇게 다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니.
윤석환도 따뜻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과거를 묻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행복이라며 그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 뒤에는 얽힌 과거의 실타래가 숨어 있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 윤석환은 젊은 시절 사업에 몰두하며 가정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는 사업 출장 중 다른 여성과 불륜을 저질렀고 그 결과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윤석환은 이 사실을 숨기려 했지만 결국 아내에게 발각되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충격과 배신감에 빠졌고 그들의 관계는 회복되지 못한 채 이혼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후 그는 자책하며 사업에 더욱 몰두했지만 결국 가족과의 관계는 영원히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한정미 역시 복잡한 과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 열정적인 사랑에 빠졌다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는 다른 여자와 결혼한 상태였고 한정미는 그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관계를 정리하려 했지만 그 경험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 후로 그녀는 진정한 사랑을 찾으려는 마음을 닫아버리고 일과 자녀 양육에만 몰두했습니다. 운명의 장난. 어느 날 한정미는 낯선 젊은 남자와 마주쳤습니다. 그는 한정미를 보고 다가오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누님, 오랜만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한정미는 당황했습니다.
누구신지 잘 모르겠는데요. 누님이라니요?
한정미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름은 윤동식입니다. 아마도 제가 누군지 금방 기억하시게 될 겁니다.
한정미는 그 말을 듣고 멍해졌습니다. 이름은 낯설었지만 그의 눈빛은 어딘가 익숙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의 한 남자가 떠올랐습니다. 오래전 잠깐의 불장난처럼 스쳐갔던 남자. 그와의 기억이 흐릿하게 떠오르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비밀의 무게. 며칠 뒤 윤동식은 다시 한정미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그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본론을 꺼냈습니다.
누님, 제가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다 말할까요? 아니면 조용히 넘어가 줄까요? 그건 누님에게 달렸습니다.
그의 말투는 위협적이었습니다. 한정미는 경악했습니다.
아버지라니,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 거죠? 석환 씨를 말하는 거예요?
그녀는 숨이 막힐 듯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윤석환 씨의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외도로 저를 낳았죠. 물론 아버지는 제가 어릴 때 어머니와 헤어졌고 저는 그 후로 혼자 컸습니다. 그런데 누님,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내가 누님과도 얽혀 있었다니.
그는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정미는 충격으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윤동식의 말은 모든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젊은 시절 잠시 사랑에 빠졌던 남자는 바로 윤석환의 혼외 아들 윤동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균열의 시작. 한정미는 점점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과거의 비밀이 드러날까 두려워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녀의 불안한 모습을 윤석환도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행동을 주시하며 때때로 그녀의 전화를 몰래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비밀은 오래 숨겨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윤석환은 우연히 한정미와 윤동식이 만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멀리서 보이는 두 사람의 모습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는 가까이 다가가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누님, 이번엔 더 큰 금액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버지에게 말하지 않으려면요.
윤동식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윤석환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동씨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
윤석환의 목소리에 두 사람은 동시에 놀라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파국의 순간, 진실이 드러난 후 윤석환은 한정미에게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소? 내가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었다면.
한정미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다 끝났네요.
윤석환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배신감과 혼란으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우리 여기서 끝내자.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결국 이혼으로 끝났습니다. 윤석환은 홀로 남아 자신의 실수와 상처를 되새겼고 한정미는 다시 혼자가 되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시작. 시간이 흘러 윤석환과 한정미는 각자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윤석환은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의미를 찾았고 한정미는 오랜 꿈이었던 그림을 그리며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윤동식 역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몇 년 후 윤석환은 한정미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청산하고 한적한 마을에서 그림을 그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윤석환은 그녀를 찾아갔습니다.
정미 씨, 오랜만이요.
그녀는 놀란 얼굴로 그를 바라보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석환 씨, 여전히 건강하시네요.
그들은 과거를 회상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이번에는 조용히 친구로 남기로 했습니다. 그날 황혼 아래에서 두 사람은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얽힌 운명을 초월한 듯 서로의 존재만으로 위안을 느끼며 새로운 연결. 몇 달 후 윤석환은 마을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 한 젊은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한정미의 그림 전시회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정미의 삶과 그림에 대해 깊은 존경을 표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정미 작가님을 알고 계셨나요? 그녀의 작품은 과거와 화해하려는 강렬한 의지가 담겨 있어요.
윤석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녀는 강한 사람입니다. 그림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재능도 대단하지요.
젊은 여성의 이름은 수민이었고 그녀는 윤석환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민과의 대화를 통해 윤석환은 자신이 여전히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남은 삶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음을 느끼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열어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한편 한정미 역시 윤석환과의 만남 이후로 자신이 더욱 용감해졌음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그림에 담아 전시하며 관람객들에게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전시는 점차 인기를 얻으며 전국으로 확대되었고 그녀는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다져갔습니다. 몇 년 뒤 윤석환과 한정미는 우연히 한 전시회에서 다시 마주쳤습니다. 이번에는 한정미의 작품이 주요 전시로 선정된 자리였습니다. 전시장은 따스한 조명 아래 그녀의 그림들로 가득했고 사람들은 그림에 담긴 깊은 이야기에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윤석환은 한정미의 대표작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 작품은 황혼 속에서 두 사람이 마주보고 있는 장면을 담고 있었습니다.
익숙한 풍경과 색감이 그의 가슴을 저미게 했습니다.
석환 씨.
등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그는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한정미가 고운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단아하고 평온했습니다.
정미 씨, 정말 멋진 작품이네요. 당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담아냈는지 느껴집니다.
윤석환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이 그림은 우리 이야기예요. 지난날의 아픔도 그 아픔을 딛고 나아간 용기도 모두 담았어요.
한정미는 그림을 바라보며 담담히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나도 많이 배웠습니다. 이제는 후회 대신 감사로 남은 날들을 살고 싶어요.
윤석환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전시장을 함께 걸으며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과거는 아픈 기억이 아닌 성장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정미는 예술로, 윤석환은 봉사와 인간관계로 각자의 방식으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에필로그. 전시회가 끝난 뒤 윤석환과 한정미는 조용한 카페에서 차를 마셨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두 사람을 비추었습니다.
석환 씨, 이제는 서로의 친구로 남을 수 있겠죠?
한정미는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물론이죠. 이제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윤석환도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으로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보았습니다. 황혼의 갈림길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선택했지만 그 길은 결국 또 다른 형태의 연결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윤석환과 한정미는 서로의 삶에서 조용히 응원하는 존재로 남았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그들의 삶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디딤돌이 되었고 그들은 그 사실에 감사하며 남은 삶을 살아갔습니다. 삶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얽히고 풀리며 흘러갑니다. 윤석환과 한정미는 그 복잡한 실타래 속에서도 희망과 성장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황혼의 빛 속에서 그들은 마침내 자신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인생은 때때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얽히고 풀리며 그 속에서 진정한 성장과 용서를 배우게 됩니다. 윤석환과 한정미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힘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